검찰총장 윤석열에 대한 감찰을 수행한 뒤 23년간 몸담은 검찰을 떠나서 국회의원의 길을 걷게 되신 조국혁신당의 박은정 의원.
공주는 지지자가 붙여주신 별명인데 그거를 지지자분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 얼음처럼 막 이렇게 그 단단하게 뭔가 이렇게 공격하고 막 이렇게 싸우는 이런 모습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윤석열이 파면됐을 때 받았던 난을 돌려주신 일이 있잖아요.
네. 네, 네. 작년 5월 31일 그 국회 개원하던 날 윤석열이 보내줬어요.
개원식에 오지도 않고.
오지도 않고 국회의원들한테 다 보냈는데
예.
아, 축하한다고?
그때 축하한다고 윤석열이 저를
예.
예.
해임했잖아요. 그 3월 6일 날짜로 공식적으로는 해임했습니다. 해임하고는 뭐 그 난을 준다는 게 저는 황당한 거잖아요, 사실은.
그러네요.
그래도 개인 박은정한테 준 게 아니고 국회의원 박은정이니까.
네. 아, 그래도 약간 이 뭐지?
근데 그때 다른 의원들 갖다 버리기도 하고 막 그랬어요.
예, 그랬어요. 근데 저는 그게 약간 생명인데 버릴 수는 없고 이걸 그 어쨌든 좀 돌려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당장 뭐 어떻게 돌려줄 수도 없고 용산에 뭐 갔다가 뭐 안길 수도 없고 그래서 그러면 이거를 좀 키워가지고 나중에 파면할 때 돌려주자. 근데 그러면 저도 열심히 파면을 위해서 노력할 거 아니에요. 그 기간을 짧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근데 그 난이 너무 잘 컸어요. <laughs>
<laughs> 근데 실제로 돌려보내신 건 아니, 보냈어요?
실제로 돌려보냈습니다.
그래서 유명했어요.
아크로비스타로 돌려보냈습니다.
그러니까 박은정
네,
오.
의원이
받았다고 또 문자도 받았습니다. 제가 리본 붙여가지고 파면 축하한다고 리본 다시
네, 파면 축하합니다.
좀
붙여가지고.
보냈어요.
잔인했어요.
<laughs> 근데 통쾌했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laughs> 역시 얼음공주.
사실은 윤석열이 대통령으로 나갈 거라는 걸 저는 감찰할 때 알고 있었죠. 2019년도 그 쿠데타가 벌어졌을 때 이미 예견된 일이었거든요.
조국에 대한 검찰의 난.
그때 맞습니다.
네.
그때 당시에 대호 프로젝트라고 언론에
예.
아, 대호가 윤석열인 거죠?
보도되기도 했었고, 네, 그 당시에 그 검찰 간부랑 술자리에서 어떤 검찰 간부가 윤석열이 그때 검찰총장 임명장 받으러 청와대 갔었잖아요.
예.
그때 그 김건희도 같이 갔어요.
그렇죠. 예. 뉴스에 처음 얼굴 나왔을 때예요.
그랬습니다. 그때 그 장면이 언론에 보도된 후에 그 술자리에서 검찰 간부가 그 사모님에 대해서 국민들이 너무 예쁘다고 그 영부인감이라고 얘기한다. 그래서 총장님, 그때 이제 검찰총장 되고 났으니까 총장님 대통령 되시도록 잘 보좌해야 된다. 검사들끼리. 그런 얘기를 하는 거를 네, 그러니까 그 윤석열 없는 자리에서 검사들끼리
듣고 싶어 하는 걸 아니까 그 말을 해준 거네요.
제한.
퍼블릭의 개념이 전혀 없는 사람이에요.
네.
그러니까 권한을 가지면 그 권한을 개인의 사적인 욕망을 위해서 끝까지 행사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검찰총장이 돼서도 검찰권을 그렇게 남용한 거죠. 그러니까 제 징계 사유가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되어서는 군 통수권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대통령의 권한을 끝까지 남용한 게 내란이에요. 그러니까 윤석열 그런 캐릭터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퍼블릭의 개념이 전혀 없는 정치 검사인데 그 정치 검사가 그 대통령이 될 수 있었던 저는 한국 사회 굉장히 취약한 구조.
가 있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저는 그게 굉장히 한탄스러웠거든요. 그 정치검사에 속아서 그 정치검사가 마침내 정치 권력을 획득하게 되는, 그래서 온 검사들이 거기에 다 부역해가지고 대통령을 마침내 만들고 검찰 독재 정권을 만들게 하는 이 구조 자체가 굉장히 취약하다.
조국 가족을 사냥할 때 이미 그게 다 나왔잖아요. 저 사람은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람이다.
네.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는 권한 행사에 한계도 없고 그 품격도 없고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해서 목적 달성을 하는 사람이다. 그리고 저렇게 평생 저런 방식으로 권력을 행사하면서 살아온 사람이 더 큰 권력을 가져서 뭔가 좋은 일을 할 가능성은 없다는 게 논리적인 우리의 판단인데, 이게 저는 이게 이제 언론의 작용이 컸다고 봐요.
네, 맞습니다.
이 점을 지적을 해줘야 되는데, 그죠? 이 점을 지적을 하는 게 아니라 조국 가족에 대한 사냥을 정당화하면서 윤석열을 정의의 어떤 화신처럼 이렇게 추켜 세우고, 그리고 그런 방식으로 해서 대한민국의 모든 불의와 불공정을 다 뿌리 뽑을 수 있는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만들어내고, 그리고 그 불의와 불공정을 상징하는 존재로서 민주당과 조국, 문재인 정부 이거를 딱 거기다 집어넣고, 이 선동을 상당히 몇 년간에 걸쳐서 장기적으로 한 결과 대통령이 되었고, 윤석열이. 그러나 대통령이 되고 나서 한 짓은 검찰총장 시절에 한 짓의 확대 정보판.
거의 똑같아요.
예.
네. 그러나 권한이 더 크기 때문에 훨씬 더 가혹하고 무자비한 거죠.
그러니까 윤석열과 김건희의 마음속에 이러다 대통령을 해도 되겠는데?
그게.
라는 그 씨앗을 심어준 게 언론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저는 언론 책임이 가장 컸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근데 그 28일 날 제가 해임됐다는 얘기를 구두로 들었잖아요. 근데 저는 뭐 괜찮을 줄 알았거든요. 해임도 예상했었고. 근데 안 괜찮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리고 나 뭐 먹고 살지? 그러니까 변호사 할 수 없는데 징계 소송할 때까지 한 3년 정도 걸리거든요. 2, 3년
네, 맞아요.
그러니까 남의 밥그릇을 뺏으면 안 되지.
정도. 네, 맞아요. 그래서 그냥 그 뭐 하지 하다가 제가 3월 7일 날 입당을 했습니다.
음.
영입. 그러니까 그 일주일 상간에 그냥 홧김에 한 거예요. 아, 그럼 내가 이거 소송을 할 건데 한 3년 정도 걸릴 건데 그러면 국회의원도 그 정도 하면 그러니까 이 소송 이게 싸우는 내용이 똑같잖아요.
예.
징계 소송을 하는 거나 뭐 그 의원이 돼가지고 그 윤석열하고 싸우는 거나 내용이 비슷하기 때문에 그럼 그 정도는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냥 정말 홧김에 했는데 근데 3월 7일 날 제가 입당 그 영입을 하고 나서 다음 날부터 후회했어요.
진짜 윤석열이 가만히 있는 사람 건드렸네요. 네. 왜요?
아, 이게 너무 만만찮은 거예요. 이게 정치라는 것이.
음.
그래가지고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감찰할 때 사실은 고립되어가지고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때 잘못도 없이 추 장관님하고 저하고 굉장히 외로운 싸움을 했고 알아주지 않는 싸움을 했다 했는데 제가 이번에 이제 국회의원 돼서는 그때 그 일에 대해서 너무 많은 분들이 위로와 격려와 고생했다고 그런 말씀들을 해주셔가지고 굉장히 정신적으로 너무 큰 치유가 저는 됐고 정말 큰 선물을 받았다고 생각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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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전문 용어로 그걸 뻥이라고 그럽니다.
합니다. 아, 네.
<laughs> 오래전 얘기지만 노무현 대통령이 초선 의원 시절에 그 5공 비리 청문회를 할 때 정주영 현대그룹 회장이나 또는 뭐 풍산그룹의 회장이나 이런 분들 나왔을 때 정주영 회장한테는 제가 사회적으로 보면 이렇게 마주 앉아서 묻고 답할 수 있을 관계가 아니다.
아, 네.
나는 귀하에 비하면 잽도 안 되는 그런 국회의원인데 그래도 내가 국회의원이고 이 자리니까 묻겠다.
아.
이렇게 했는데 그 사람들의 마음이 확 다가가는 거예요. 그런 게. 그리고 풍산금속 경우에는 산재로 사망한 노동자가 있었는데 그 장례비 보상금을 놓고 그게 막 8천만 원이냐 1억 얼마냐 이걸 가지고 신경하던 장면 얘기하면서 이렇게 수십억씩 권력자한테 넙죽넙죽 갖다 바치면서 내 돈
네.
네, 그 장면 기억납니다. 네.
벌어주려고 일했던 노동자가 목숨을 잃었는데 그게 8천만 원이다 얼마다 이게 그렇게 중요한 일이었냐.
네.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는 권부에는 5년 동안에 34억 5천만 원이라는 돈을 널렁널렁 갖다 주면서 내 공장에서 내 돈 벌어주려고 일하다가 죽었던 이 노동자에 대해서 4천만 원 주느냐 8천만 원 주느냐를 가지고 그렇게 싸워야 합니까? 그것이 인도적입니까? 그것이 기업이 할 일입니까? 답변하십시오.
그런 것들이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거예요. 생각 못 해봤는데 듣고 보니 이게 사람사는세상이 이래서 되나 그런 느낌이 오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그 감동을 받은 거거든요.
네. 저는 뭐 한동훈은 왜냐면 본인이 정치적 역량이 없고 보여드릴 게 없어요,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께서도 그렇고 더 이상 한동훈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지 않으실 거다. 뭐 어떤 자기가 정치적인 그런 비전을 제시하거나 그럴 수가 없는, 그러니까 검사들은 저를 포함해서 나쁜 것을 덜 나쁘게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좋은 거를 더 좋게 만드는 능력은 없는 거예요. 그런 사고가 되어 있지가 않아요.
오, 이 좋은 표현이다 진짜.
네.
예.
이해가 갑자기 됐어요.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사회가 더 나빠지지 않게 이렇게 멈추게 하는 건 할 수 있어요.
네, 네. 뭔가 창의적이거나 생산하는 사람들은 아니라는 거죠.
예, 그런 걸 못 해요. 그러니까 그 사고가 그런, 그것도 뭐 검사 몇 년 한 사람이면 몰라도 20년, 30년 막 이렇게 한 사람들은 그런 사고가 이렇게 돌아가지 않습니다.
직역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가지고 윤석열의 실패도 그것 때문에 예견이 너무나 당연했던 거고, 한동훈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한동훈은 윤석열 정권 실패의 가장 큰 책임자이기 때문에 윤석열과 함께 사라져야 될 인물이어서 저는 뭐 별로 이렇게 더 이상 역사 속에 뭐가 나타나지 않을 것이다.
그렇죠.
의원님 정말 힘겨운 시간을 싸워서 내란이 또 터지는 바람에 또 거기서 활약을 하시고 지금까지 왔어요.
네.
근데 이것이 모든 것이 다 4년 전에 추미애 장관이 감찰 담당관을 하라 한 데서 시작이 됐잖아요.
네.
그럼 4년 동안 인생이 너무 많이 바뀐 겁니다.
맞죠. 예.
자, 이걸 다 지금 알아요. 4년 뒤에 일을 다 아는데 <laughs> 삐리리 돌아가서 선택권을 주는 거예요.
네.
다시 추 장관이 감찰 담당관을 좀 맡아주세요.
네.
지금 어바웃 타임이에요.
예.
네.
자, 옷장에 들어가서 돌아갔어요.
예.
4년 전으로.
하실 거예요?
그래도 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알잖아요. 그래서 되게 잘 싸웠을 거예요. 다시 하면.
결과를 알고 싸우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그때처럼 안 싸우고 굉장히 타격감 크게 잘 싸웠을 것 같아요.
예.
그때 제가 못했던.
더 전투력을 더 획득해서.
그때는 싸움의 기술이 부족했어요.
<laughs>
그때는 윤석열의 실체를 몰랐어요. 윤석열과 윤석열에게 붙어있는 그 세력들에 대한 그게 안 됐던 거예요. 제가 되게 그냥 평범한 법률가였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이제 제가 경험을 해가지고 어떤 건지 아니까 굉장히 그때로 돌아가면은 지금 후회되는 게 언론에 계속 나갔을 것 같아요.
음. 아, 아, 어, 어.
나가서 제가 이제 그때 카메라를 피했던 이유가 뭐냐면 감찰 담당관은 그 비밀 유지 의무가 있습니다. 저희가 규정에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감찰과 관련해서 어떤 말도 하면 안 됩니다. 그게 그가 법률가니까 그렇게 한 거예요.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 그때로 돌아간다면 제가 그 임은정처럼 공익신고하고 그 떠들면서 이슈 파이팅을 제가 윤석열에게 타격감 있게 저가 그냥 완전히 잘해가지고 one side로 그냥 진압을 했을 것 같아요.
음. 어.
네, 거창하고 대단한 일이 아니고 무슨 대단한 용기가 필요했던 일도 아니고 평범한 공무원의 직무수행이었을 뿐이었기 때문에 누구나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되면 법과 원칙에 따라서 자신의 직무를 수행을 했으면 좋겠다.
야.
책에 이제 나오는 내용 중에 그 김장하 선생님께서 장학금을 받은 많은 장학생들 중에 어떤 장학생이 자신은 뭐 대단한 사람이 되지 못해서 죄송하다라고 하니까 그 선생님께서 아, 그렇지 않고 사회는 평범한 사람들이 지탱해 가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대목이 있는데, 그렇게 이제 평범한 공무원으로서 자신의 직무를 제대로 수행을 한다면 우리 사회가 지탱하는 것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고, 후배 검사들한테도 이제 검찰 개혁이라는 뭐 말이 거창해서 그렇지 그냥 검사를 행정 공무원으로서 그냥 그 법과 원칙에 따라서 자신의 직무를 제대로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건데 그동안 못했기 때문에 자신을 돌아보고 그냥 주어진 제도에 따라서 건강하게 검찰권을 행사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라, 그런 말을 하고 싶습니다.
네. 음. 음. 음.
저는 제가 되게 보면서 웃었던 게 108배 하는 얘기
아,
아, 맞아.
듣고 제가 되게 웃었어요.
저도 웃겼어요.
윤석열, 김건희 부부가 무속에 의존한다 그러니까 서양 영화에 보면 이제 그 무슨 드라큘라 이런 거 엑소시스트 이런 영화들 보면 십자가로 이렇게 하잖아요.
네. 네.
네.
근데 보니까 이 부처님 법력으로 이 무속에 대항하기 위해서 아침마다 108배를.
아, 그때는 근데 그 웃으면서 했던 게 아니라 되게 절박했어요. <laughs> 왜냐하면 그때 4년 전에
예.
어.
모든 이 저쪽 윤석열 측 세력들이 그러니까 저를 공격했거든요.
예.
제가 제일 앞장서 있었기
음. 맞아요.
예.
때문에 저를 무너뜨리면 이 감찰 징계가 이제 그 좀 멈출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래가지고 그 공격이 너무 심했고 새벽 한 3시쯤 되면은 그 보수 언론에서 기사가 나요.
이렇게 주포를 잡아야 돼요.
그 포털에 그 기사가 나는데 그게 이제 메인으로 그 아침에 출근길에 이제 그게 메인으로 걸리는 거예요.
음. 야.
근데 그 반대 취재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거의 완전 왜곡된 잘못된 그 허위 사실에 의한 그 기사들, 윤석열 쪽에서 낸 그 기사들인
그러니까 윤석열 쪽에서 낸 것만 그냥
그러면 그거를 매일 그게 이어지면 진짜 막 뒷목 땡기고 온몸이 너무 아팠을 것 같아요.
거예요. 거의 매일 그렇게, 예. 제가 잘못도 안 했는데, 그 심지어는 뭐 제가 뭐 무슨 소리를 질렀다는 등 뭐 이런 것들부터 시작해서 인신공격들이, 그래서 아, 이거 도대체 뭐가 아무리 반박해도 반박문도 실어주지도 않고 반박문 한 페이지 내면은 한 줄 실어줘요.
어.
아무 맥락도 없는 이런 것들을 실어주고, 그리고 그 법무부나 검찰에서 저하고 함께했던 검사들이 전부 다 등 돌리면서 저쪽으로 다 넘어갔어요. 거의 그거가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음.
같은 편이라고 생각했는데 어느 날 보면은 저쪽에 다 넘어가가지고 저쪽으로 다 새가지고 이게 저를 공격하는 그 재료가 되고 막 이런 것들이 상황이 굉장히 절박했는데 어느 날 후배 검사가 와가지고 그 윤석열 김건희 주변이 무속이 친하다고 하는데 살 같은 거 날리지 않겠냐고, 그 살 같은 거 날리면은 선배한테 날릴 것 같다고 그래가지고 그러면 나 어떻게 해야 되지?
아, 검사님한테. <laughs>
이렇게 생각하다가 그러면 이제 이게 사파잖아요, 그게.
네.
그래가지고 나는 이제 정파로 이렇게 좀 막아야 되겠다. 그럼 뭐가 있지? 이러다가 이제 108배를 시작하게 된 거죠.
네, 부처님의 법력으로.
네.
그래서 매일 하기 시작한 108배가 하다 보니 정신 건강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아서 계속하게 됐다.
네. 그게 굉장히 좋아요. 왜냐하면 권해드리는데 하다 보면은 자기를 낮추게 되고 겸손해지면서 감정을 뺀 냉정한 현실을 인식하면서 판단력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건 동의.
네.
근데 무릎 괜찮으세요?
아, 무릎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게 두꺼운 방석을 가지고 이렇게 잘 하면
아니, 그 아픈 게 아니고 구부릴 때 무릎 관절에 이게 하중이 올 수 있어요.
절방석이죠.
제가 굉장히 이제 빨리 합니다. 그 108배를.
가벼운 분이라.
<laughs> 네. 그래서 윤석열하고 싸우는데 굉장히 도움이 됐습니다. 그 108배가.
무릎이 중요하거든요.
네.
너무 잘 하시면서 하십시오.
네. 그게 깨가 납니다. 이제 파면 됐는데 그만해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살도 못 날리고 이제 구속도 되고.
네.
<laughs>
<laughs> 이재명 대통령이 왜 살아남았냐? 엄청 살을 날렸을 거다. 근데 진짜 생일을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아무리 살을 날려도 맞출 수가 없다.
아, 맞아요. <laughs>
그런 농담이 있었는데.
근데 이제 저한테 그러진 않았을 것 같고요. 제가 뭐 이렇게 중요하다고. 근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힘드니까 뭐라도 내가 부여잡고 하면 그게 마음에 이제 그 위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랬습니다.
근데 절을 잘 하면 굉장히 이 코어 근육이나 이런 거를 유지하는데 도움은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아마 그걸로 버텼던 것 같아요, 저는.
네, 좋습니다.
네.
웃자고 한 얘기인데 진지해졌어.
그러게요.
<laughs> 저는 절박했습니다.
<laughs>
<laughs>